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므로 그때에 책망하시되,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안녕하세요. 2월 8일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사역자를 뽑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이냐면 예의입니다. 예의가 없으면 아무리 탁월한 실력을 갖고 있어도 선발하지 않습니다. 예의가 기본이기 때문입니다. 기본이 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을 하든지 기본이 되어 있는지 예의가 있는지 이것을 먼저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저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예의가 없는 삶, 바로 이 예의 없는 삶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존재하고 있음을 보고 있습니다. 본문 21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고라신과 벳새다 그리고 가버나움이 등장합니다. 이 고라신과 벳새다, 가버나움은 복음의 삼각지대라고 불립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이 가장 많이 이루어진 곳입니다. 예수님께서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가장 많이 베푸셨던 그곳이 오히려 화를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도 그들의 인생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두로와 시돈에 가서 이만한 기적과 이적을 베풀었다면 이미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이켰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앞서 말한 대로 고라신과 벳새다, 이 가버나움은 예수님에 대한 예의가 없었습니다. 무슨 예의냐고요? 은혜를 은혜인지 모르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그 은혜가 은혜인지 모르는 기본이 안 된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도 구원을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누구냐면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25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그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키시고 그들을 치료하셨습니다. 어린아이와 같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그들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8장 3절 말씀에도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죠. 어린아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붙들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다. 이 고라신과 벳새다, 가버나움에 은혜를 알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존재했지만 그 중에서는 은혜를 알고 예수님만 의지하며 바라보는 사람들 또한 존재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너희들의 삶에 참된 회복이 있을 것이다.
저는 천안침례교회 성도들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은혜인 줄 알고 오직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축복이 은혜인 줄 모르고 축복인지 모르면서 살아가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주일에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우리는 축복의 기준이 다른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기준에 따라서 세상의 축복을 원하는 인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기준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우리들의 모든 것들을 내어드리는 그런 축복을 누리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천안침례교회 성도들의 삶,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하고 오늘 하루 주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넘치는, 감사가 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오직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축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은혜로 날 세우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